地に人はいないはずでは。
調査隊を組む必要がありそうだな。
드디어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이다. 이 게임의 앞으로의 미래를 정하는 가장 중요한.
우후, 상관없어.
<laughs> 웃는 게 레전드다. <laughs> 건치미소. 그렇지. <laughs>
おーい。
자, 무기 정합시다. 무기가 총 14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무기는 3개를 제외, 원거리 무기 3개를 제외한 11개. 이제 장점, 단차 후 맘타 등 긁어주기, 효자손, 솔로, 역전, 이베르카나 솔풀. 단점, 무기 3개 제외, 아다.
그리고 월드 풀탐 500시간 넘음. 자, 이거 참고해서 룰렛 잘 부탁드립니다.
자, 갑니다.
샤랄라. 맘차.
오, 잠깐만, 잠깐만. 계속 돈다, 계속 돈다.
쉬운 거, 제발 쉬운 거, 제발 쉬운 거, 제발
제발
제발 피리
쉬운 거,
조충곤, 조충곤.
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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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리.
제발, 제발, 제발. 씨발, 넘어가, 넘어가.
랜스!
아, 이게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렌 렌
<laughs>
이번 게임은 랜스로 갑니다. 찌르기.
결과 창남.
그렇죠.
멀어. <laughs> 룰레시님은 혀 긴 거 안 좋아하셔.
이거
이거 중복되면 다시 돌려?
아니야, 그냥 창쟁이 4명 될 수도 있어.
우리 4랜스 될 수가 있는 거야?
맞지? 그냥 그냥 뭐라 그래야 되지? 막 평가할 때도 너 다음 사람 했더니 너 베이스야? 합격.
근데 몬스터들
랜스 해머 걸랜스 조충 쓰렉 하다가 지금 맘차 쓰렉만 안 나오는데 쓰렉은 싫어.
랜스, 랜스, 랜스,
수렵피리,
조충곤,
랜스, 랜스,
수렵피리,
조충곤, 조충곤,
랜스, 랜스.
수렵피리,
조충곤, 조충곤.
랜스 지나갔어.
수렵피리, 수렵피리, 수렵피리!
쌍거, 쌍거.
딴거.
자, 부, 랜스.
자, 부무기 랜스.
장, 콕콕콕, 콕콕콕. 는 숟가락 살인마 그 자체. 콕콕콕 스파게티는 뭡니까, 그거.
자, 또.
그냥 딜
그 다음에
넌 뒤졌다. 너는 말을 그따위로 해?
지금 수렵피리만은 안 된다.
서포터 한 명만 나오자.
조충곤이야. 다른 건 괜찮아.
수렵피리 뚝배기 깨줘 수렵페레
어?
걸렸어, 걸렸어.
아!
조충곤.
나라 로 나오네. 조님 어필해 주시죠.
조충곤 답 없는데?
아, 나는 좀 화려해. 태도로 흑룡의 목을 벤 전적. 쌍검으로 적진을 초토화시킴.
아니 태성 근데 솔직히 존나 자기 글에만 필터 껴서 쓰는데? 우리 카드 존나 콕콕콕 스파게티 이지랄로 적더니.
아니 근데
엄청
자, 주오의
장점
읽어보네.
장점. 일단 오러 보유자.
지랄.
인간인데 7서클 보유. 상당전 뚫음.
그만 읽어야 돼, 게임 같은 거.
단점 동료들이 존나 싫어함.
단점.
<laughs>
동료들이 기만함. 동료들이
존나
동료들이 없다는 것.
질투함.
질투함, 질투함.
본인
그리고 싫어하고 증오함.
동료들이 증오함.
<laughs>
수료 필요하다니까.
난 낭만의 대검.
태도.
그냥 같이
대검 눈 감고 있어.
나 눈 감았어.
그냥
렌스나 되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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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오오오오오.
쓰레기 떴네.
아, 쓰레기 떴네.
그냥
리얼 쓰레기 떴네.
뭐야, 슬랙이야 설마? 오케이 오케이, 나중에 연습해.
하기 싫다.
야, 떡두꺼비 덤벼. 오케이.
すごいのが来るよ。
오케이, 상태 나이스. 이단 뭐야, 어쩌라는 건데.
どうか見つかりませんように。
어, 확 피곤해지네.
바로 컷?
오. 전에 오른쪽 거요. 아 왼쪽 거요.
응.
아, 이 새끼들, 야, 브로콜리 어딨어? 왁구 검사 한번 하자. 와.
진짜 심각하다 이거 진짜.
야, 진짜.
와 진짜.
나 정도 돼야지. <laughs> 이게 얼굴이지.
아, 연습장에서도 죽네. 나
그걸 어떻게 죽여?
<laughs>
아니 카운터 연습 때문에 켜놨어 공격을.
뭐 하는 새끼야, 저거.
네, 얘들아 나와라.
와, 야, 스렉 괜찮은데?
했는데 이 시리즈를. 안 그래?
봐.
야, 지금 이제 세 개지 이거까지 합하면.
재료 더 없어? 나 거의 파브로야. 지금 곤충 존나 잡고 있어.
これはブブラチカです。
와, 벌레들 개 혐오스럽게 생겼다.
최첨단 최첨단.
월드보다 뒤래잖아.
아, 이 새끼들 팔 벌려 환영하는 거 보소. 벌레 새끼들. 일로 와.
또 쏘아.
아, 와우, 뻥 지리는데?
일로 와, 이 벌레. 뭐야? <laughs> 아, 제발 내 얼굴 클로즈업 맞춰 봐라. 아, 이 브로콜리 진짜 어떻게 하지?
누가 찌지 받아?
스포이드로 콕 찍어서 그냥 없애볼까 내가? 크로마키로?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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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어.
귀여운 포즈.
<laughs> 오케이.
F5의 6번. 나 아까도 이렇게 가는데.
잡아야지.
여기 아니었어? 근데.
아, 새끼 자꾸 나 쪼네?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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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오, 뭐야. 와, 뭐야. 불닭이었어?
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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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까?
괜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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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춘.
나이스. 야호!
저 어디야?
모르겠다.
바로 병.
나 그냥 기마대야겠다.
간다이. 갑니다이. 아, 빗 맞았어.
오, 꼬리 잘랐다.
오, 꼬리 떨어졌다.
얘들아, 꼬리 먹어.
핀다. 우와. 연무, 막타.
복장 엘라와 대화하기.
行こうよ。さあさあ。
얘가, 아, 이 사람이 엘라구나.
おはい。
엘라가 원숭이야? 아니고, 아, <laughs> 아니군.
진짜 존나 싫네, 진짜.
오, 존내 맛있어 보인다.
同じもの。風の心の豊のすべてを。さあ、遠慮しないで。
한 번에 같이 못하나? 솔로 때 계속 몬스터 잡게 시키려나?
잠깐만.
계속 시킬걸?
자유 퀘스트 있어. 일단 1성짜리 3개.
자유.
이거 같이 하면 될 것 같은데, 할 거면.
아, 좀 몬스터다운 애를 잡고 싶은데? 아까 닭새끼 말고.
덤벼줘.
<laughs>
나도 같은 생각이었어.
결판을 내자고, 괴물 자식아.
<laughs> 덤벼. 아무리 봐도 넌 사람이 아니었어. 아니, 딴 데로 안 가게 말하면 앞장서서 뛰어, 이 새끼들아.
水が 赤 く見える原因はい ろいろ考えられるよ。例えば、プランクトン過多とか。
이 이산수 안 좋아하는데.
그래?
他には植物 由 来の食酸が溶け出た結果とか。
그럼 어쩔 수 없지.
<laughs> 미안해, 열매인 줄 알았어.
<laughs>
미안해, 물지마.
ます。それに何もかもが生き 生きとしていて。
아, 벌써 10시네? 씨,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아, 내일 토요일이구나.
응.
야, 이 아줌마 만독불심이네.
한번 나
난 모르겠고, 일단 뼈는 찾아야 돼.
이 채모.
뼈는 찾아야 돼.
도샤고마.
아하.
여기에도 있군.
도시고마 기분 개 나쁘겠다.
방금 만들었어.
ラバラバリナの体。
와, 개 예쁘다.
ラバラバリナとは？
로비 멤버 퀘스트.
라바라바리나.
強角種のモンスターだよ。
아니네. 패스.
ほら、
라바라바리나.
어때, 무슨 냄새야? <laughs> 그거 마비독 냄새라는데.
그니까.
그래?
<laughs>
그거 마비동 냄새라 그러던데?
준내 맛있게 만든 냄새. 마비독 냄새 이러면서. 뭐 마비독이라는 건 아니고.
少なそうかな。
마비동 맞았어.
아, 마비독 함유량은 적대.
마비동 맞아.
뭐라고?
자화지주.
와,
어, my
그 다음.
뭐야.
quest에서 퀘스트 수주할 수 있네?
와, 씨발.
My tent에서?
와, 개 예쁜데, 여기? 어, 저 마비독, 잠깐. <laughs>
주어 너가 좋아할 것 같긴 했어.
아니, 저 사람 아까 꽃 냄새 맡고 저기 뭐 쓰러져 있는 거 아님? <laughs>
이거 밥 먹는 데가 어디냐?
오.
와, 트리플 악셀 도네. 패턴 파악 끝.
야, 또 도망가?
어, 딜템이 안 나오네, 난.
또 도망가? 왜
어, 옆에 모임. 아이, 새끼야.
애송이?
<laughs> 이 새끼 뭐야.
아니, 저, 야, 제 옆에 가지 마세요. 저거 떨어짐.
오, 영유타점.
영역다툼. 라바나 바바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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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등 마사지.
오, 오, 오야, 오야, 오야. 이렇게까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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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오, 오, 업어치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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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양펀치. 오,
오요, 오요.
야, 개격함.
야.
오, 오.
강타 파괴에다가 바로 귀나. 아, 야, 진짜 저 코일. 어,
어, 이거야.
<laughs> 제나 바로 귀나.
아, 잽.
음.
여기 얘네들 봐주고 있는 걸 눈치를 못 채네. 거미새끼 일로 와.